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좋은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삼월 일일은 우리나라는 공휴일이어서 증시가 열리지 않는데 미국장은 증시가 열려서 오늘도 조비 주가는 장 초반부터 삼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기다리는 오 달러 초반은 아니지만, 어, 또 소량 충동구매했습니다. 오늘은 시킹알파에 올라온 제이캐피탈의 기고문을 보겠습니다. Joby Aviation 곧 수익성장 변곡점에 도달이란 제목으로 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날 올라온 글입니다. 요약을 보면 조비 에비에이션은 에프에이에이 인증 세 번째 단계를 완료하고 항공기 프로그램의 모든 측면에 대한 테스트를 시작하는 등 상용화를 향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애프터마켓 서비스에 대한 인증서 취득은 장기적으로 강력한 재정적 영향을 미치고 경쟁 우위를 제공합니다. 조비는 이브이톨 채택을 위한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구축하여 수익 성장을 위한 입지를 더욱 다지고 있습니다. 라고 세 줄 요약했습니다. 또 요약이 있는데 조비 에비에이션에 대한 취재에 이어 사업이 상업화에 가까워짐에 따라 매수 등급을 추천했습니다. 언제 수익 창출이 시작될지에 대한 훨씬 더 명확한 일정과 함께 이 게시물은 비즈니스와 주식에 대한 나의 생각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필요한 인증서 획득에 대한 실행이 계속해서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조비에 대한 구매 등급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경영진은 또한 애프터마켓 서비스 제공에 필요한 인증서를 획득하는 데 있어서 큰 안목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장기적으로 재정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 믿습니다. 채택 속도를 가속화하기 위해 조비는 주요 대상 도시에서 전기화 노력도 추진했습니다. 투자 논문. 주가가 불안정한 가운데 조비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즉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상업화를 향한 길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삼 년 사 쿼터 결과가 나오기 하루 전 조비는 에프에이에이 유형 인증 프로세스 다섯 단계 중 세 번째 단계를 완료하여 이브이톨 항공기 개발자 최초로 이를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삼 단계는 조비가 전기, 구조, 기계 시스템을 포함한 전체 비행기에 대한 인증 계획은 물론 사이버 보안, 인적 요소 및 소음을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에프에이에이는 이러한 인-, 모든 인증 계획을 검토하고 승인했습니다. 삼 단계 통과의 의미는 이제 조비가 테스트 계획을 제출하고 항공기 프로그램의 모든 영역에 걸쳐 테스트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조비는 이제 전체 항공기 자체를 테스트하여 에프에이에이에 전체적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진전이 상용화의 길을 닦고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에 대한 인증 계획 변경 계획과 관련하여 투자자들이 제기한 우려를 일축한다는 점에 매우 긍정적으로 봅니다. 배경에 따르면 이십일 점 일칠 에이 인증에 따라 미국 기업은 현재 파트 이십삼 항공기 인증 규정을 사용하여 더 쉬운 경로의 이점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브이톨 항공기는 동력 리프트로 인증되어야 하므로 인증이 이십일 점 일칠 비 미만인 경우 추가적인 불확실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분야의 기술 전문가는 아니지만 에프에이에이가 추진 시스템에 대한 인증 계획을 수락했기 때문에 최종 결과를 조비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에프에이에이는 실제로 표준을 설정하고 구성 요소 수준, 시스템 수준 및 항공기 수준에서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정의합니다. 이는 실제로 인증 및 사 단계 조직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에프에이에이와 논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팀은 삼 단계를 모두 마무리하고 작업 중이며 사 단계에서 테스트 계획을 제출하는 시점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지점입니다. 핵심 인증 외에도 경영진이 이미 먼 미래를 생각하고 오늘 필요한 인증을 획득하여 더 많은 수익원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는 것을 보는 것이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를 훌륭한 실행 능력의 추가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특히 에프에이에이는 조비에게 파트 백사십오 수리 스테이션 인증서를 부여하여 회사가 특정 항공기 유지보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조비의 전기항공 택시 서비스를 상업적 규모로 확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조비의 이브이톨 항공기가 상업 운항 인증을 받으면 파트 백사십오 인증서 덕분에 유지보수 수리 및 정비 서비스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상용화 초기에는 시장에 이브이톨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영향이 거의 없더라도 이브이톨 채택이 증가함에 따라 장기적으로는 큰 영향으로 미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조비는 이 분야의 선두자이기 때문에 운영 경험 측면에서 나중에 진입하는 플레이어에 대한 강력한 경쟁 우위를 갖게 될 것입니다. 손익 측면에서는 고객 기반이 충분히 확보되면 애프터마켓 서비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점을 감안할 때 수익 및 수익의 변동성이 줄어들 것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또 다른 점은 더 많은 이브이톨을 채택하기 위한 기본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전 조치입니다. 지난 일월 조비는 캘리포니아와 뉴욕에서 전기화 진행을 추진하기 위한 다양한 기관과 여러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의 존 웨인 공항에 남부 캘리포니아 최초의 전기항공 택시 충전기를 설치하기로 클레이레이 씨 에비에이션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뉴욕과 남부 캘리포니아의 기존 항공 인프라를 전기화하기 위해 아틀란틱 에비에이션과 계약을 맺었고, 음, 헬로 홀딩스와 뉴저지 뉴주 커니에 있는 회사 헬기장에 뉴욕 광장 지역 최초의 항공택시 충전기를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비는 매출 성장 변곡점에 가까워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비가 항공기 제작을 늘리고 마리나 시설을 확장하고 데이턴 시설에서 작업을 시작하고 인증 및 제조를 지원하기 위해 추가 직원을 고용함에 따라 경영진은 이천이십사 년 현금 지출을 사억 사천만 달러에서 사억 칠천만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조비는 여전히 대차대조표에 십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 금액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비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에 대한 내 의견은 여전히 장기적인 관리 지침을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기간과 현재 주가를 조정하면 조비가 지침 에프와이 이십육보다 이 년 늦게 EBITDA 목표를 달성하더라도 여전히 상승 여력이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출구 다중 가정에 대한 비교 대상으로 주로 리프트를 사용했습니다. 나는 보잉 및 에어버스와 같은 오이엠 플레이어를 포함하도록 동료 세트를 확대했으며 이제 조비가 애프터마켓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므로 사프란을 포함시켰습니다. 이들 플레이어는 훨씬 더 성숙하기 때문에 조비가 거래할 수 있는 배수를 벤치마킹 하기가 더 쉽습니다. 현재 이들 플레이어는 십 퍼센트 초반에서 중반의 EBITDA 범위에서 거래됩니다. 보수적으로 큰 할인을 적용하여 조비가 동종기업의 다중 범위의 최저 수준 아래에서 거래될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여섯 배에서 열 배 사이의 배수를 범위를 가정하여 동일한 시나리오로 분석을 적용합니다. 위험. 조비 상용화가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장 큰 리스크는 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조비는 이러한 긍정적인 실행 기록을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사고가 발생하면 정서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대차대조표에 추가적인 위험도 추가됩니다. 조비의 현금 소진 기간은 최대 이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에프와이 이십사를 마칠 경우 에프와이 이십오에 유동성 위기에 빠지지 않도록 자본을 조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 회사가 상용화를 향해 긍정적으로 진전하고 에프에이에이 인증 프로세스에서 주요 이정표를 달성하고 애프터마켓 서비스에 대한 추가 인증을 획득함에 따라 저는 조비에 대한 구매 등급을 유지합니다. 에프에이에이 인증 세 번째 단계 완료는 조비가 항공기 프로그램의 모든 측면에 걸쳐 테스트를 시작할 수 있게 된 중요한 단계입니다. 대차대조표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사 년 현금 지출 증가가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조비는 십억 달러 현금 보유액은 편안한 완충 효과를 제공합니다. 라고 자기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히 새로운 내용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렇게 기고문을 낸 사람도 있다 정도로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